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디정입니다. 2024년 4월 8일 월요일입니다. 4월 중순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4월은 우리와 함께 가고 있습니다. 4월 13일 날, 이번 주 토요일 날이죠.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우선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강남 파라다이스 역사가 벌써 12년째 되고 있습니다. 역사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12년째라 계속적으로 여성분들에 한해서는 사은품을 드립니다. 기념품이죠. 이번 주에 드리는 것은 전기밥솥을 드립니다. 전기밥솥 1인용 전기밥솥 쿡솥도 됩니다. 아주 심플하면서 또 금액도 비쌉니다. 우리 여성분들에게 그것을 드립니다. 지난주에 못 오신 분들, 전기냄비를 좋다고 하시는 분들에게 전기냄비를 드리겠습니다. 실용적이고 유용한 그런 상품이 될 것입니다. 공개권을 드리기 전에 요즘 연예계도 아주 핫한 내용이 있죠. 사실혼에 있는 여성을 놔두고 부인을 놔두고 어디 간세 어느 유명한 미인 배우에게 접근을 해가지고 며칠 만에 결혼을 했습니다. 혼인신고도 하고 말이죠. 이 내용이 지금 헤어지면서 일파만파로 도덕적으로 아주 치명적인 그런 규탄을 받고 있습니다. 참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는데, 그런데 저희 파라다이스에서도 그런 일이 있습니다. 어느 여성연이 사실혼에 있는 남성이 있죠. 남편이 있죠. 법적으로는 싱글이죠. 그래서 우리 남성연하고 인연이 돼가지고 몇 개월을 만나왔는데 이 남성이 결혼을 하자고, 결혼을 우리 하기로 했지 않느냐고 그랬는데 사실을 얘기하고 싶다고, 나는 오빠가 좋아요. 나 오빠 없으면 못 살아. 오빠 없으면 못 살아. 이러던 여성이었습니다. 그러더니 사실 나는 사실혼에 있는 남자가 있다고, 같이 동거는 하지만 방을 뭐 따로 쓴대나 방을 따로 쓰든 함께 쓰든 사실혼에 있는 남자면 남편이 있는 것이죠. 법적으로는 싱글인데 그러면서 실토를 하는데 나 오빠 어떻게 쓰면 좋겠어, 어떻게 쓰면. 아니, 그걸 본인이 선택하고 본인이 해결해야 될 문제인데 이것은 아니지, 이것은 아니지 그러면서 헤어졌습니다. 과연 이 여인에게도 도덕의 법칙이라는 것이 과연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참 웬 못된 여성이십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상대방에게 이렇게 상처를 주고 상대방이 눈물을 글썽이면서 전화가 왔더군요. 세상에 영화에서만 보던 일인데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 내용이 내가 이렇게 그 내용을 내가 안고 이렇게 살게 됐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군요. 그러면서 어쩔 수 없이 헤어져야 되겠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군요. 안타깝습니다. 이런 일 참 사회적으로 규탄받아야 되는 일이죠. 도덕적으로도 이러면 안 된다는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공개권입니다. 이번 주에 참석하실 남성위원이시죠. 57세 되셨는데 전문직종이십니다. 64세 남성, 개인 사업을 하고 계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여성분이십니다. 59세 전문직종이십니다. 여성분 63세 예쁘신 분이십니다. 또 이분은 압구정동에 살고 계시는 여성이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늘 끊임없는 새로운 부캐를 만들어주는 그런 과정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경계인이라고 봐야죠. 법적으로는 싱글이고 사실적으로는 또 혼인관계에 있는 것이고 이것을 경계인이라고 하죠. 경계인. 어느 학력에 속하지 않는 것이 바로 그런 영역에 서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어머니의 보체에서 분리가 되면서 선험적 욕구를 가지고 태어난다고 하죠. 인간의 주체성이 이렇게 분리된다고 하죠. 그래서 인간에게는 늘 끝없이 욕망을 가지고 있다. 욕망. 어떠한 욕심, 어떠한 욕망을 취하더라도 또 다른 욕망을 갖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이것을 선험적 욕망이랍니다. 선험적 욕구. 그래도 말이죠. 세상은 도덕이라는 게 있습니다. 과연 내 안에 있는 도덕이 살아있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약속이라는 것은 아주 중요하죠. 약속은 우리의 역사고, 역사는 우리가 선친들에게 부여받은 그런 상속입니다. 약속이라는 것은 인간 사회에서 없어서는 안 될 그럴 존재인데 약속이 약속이 아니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마음이 왜 이렇게 안 좋은지 에디정이었습니다.